어제 조 전 장관이 2차 조사를 받았습니다. 9시간 30분 동안 조사를 받았는데 여전히 진술 거부권을 행사를 했습니다. 검찰에서는 추가 조사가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김지예 좀 의문이 생겨요. 진술을 거부하는 사람에게 또 불러가지고 또 추가 조사를 한다는 거는 어떤 의미가 있는 겁니까?
일단은 검찰 입장에서는요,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는 바람에 이제 우리는 이만큼 수사를 잘 준비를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제대로 된 피신 조서를 받지 못했다라는 점을 법원에 소명할 필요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진술 거부권을 물론 행사를 하고 있지만 이 질문을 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객관적인 증거가 있다라는 사실을 조 전 장관이 알게 되면 예, 스스로 조금 태도를 바꿔서 좀 다른 대응 방안을 모색하지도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도 어느 정도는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아.
근데 진술거부권을 행사한다고 해서 그냥 바로 이 상태에서 어떤 소통 없이 검찰이 기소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피해자를 불러서 우리가 보고 있는 관점은 이런 것이다라는 것을 어느 정도 알려주는 것이 공정성에 있어서는 훨씬 더 좋은 방법일 거라 생각이 들고 아마 그것을 위해서 추가 소환 조사를 계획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유재수 전 부시장도 어제 조사를 받고 19시간 동안 조사를 받고 귀가를 했죠. 18시간이네요. 어제 영상을 잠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장님, 자산운용사 등 업체 관계자들로부터 금품 받으신 거 사실입니까? 법외카드 청와대 윗선에서 감찰 무마했다는 의혹 알고 계시죠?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업체들한테 돈 받고 신탁산 제공하시나요? 지금 받으셨다는 혐의 액수가 3천만 원이 넘습니다. 업체들한테 혐의 인정하십니까? 제공하시나요?
유재수 전 부시장입니다. 어제 조사를 받는 동안 직권면직이 됐는데 이게 새로운 변수로 드러나고 있는 건데 김상일 평론가님.
네.
이거를 이제 비위 정황을 포착해가지고 수사를 그만두는 과정에서 이게 위해서 무마 지시가 있었느냐.
네. 네.
특감 발언들, 맨 밑에 있는 특감 발언들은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 위에 사람들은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거를 한 사람이 증언을 하는 게 아니에요.
예.
최소 2명 이상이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뭐 법을 따질 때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누구에게 유리하냐, 불리하냐 이걸 따진다고 하잖아요. 그럼 그 아래 있는 사람들이 김태우 수사관 빼고요. 그 나머지의 사람, 1인 이상의 사람들은 그러면 유리한 게 있겠습니까? 없는데도 그런 진술을 했다면 거기에 신빙성이 상당히 있다고 보여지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 사건이 있어서 그때 그 사표를 내고 잠깐 쉬는 동안에 그 관가에 소문이 엄청나게 퍼졌었어요.
예.
그게 왜 갑자기 금정국장이라는 자리가 어떤 자리냐면 거기를 거치면 대부분이 장차관이 된다.
예.
이런 자리입니다. 근데 그런 자리에서 갑자기 내려와 가지고서 쉬고 있다?
그거 아무도 이해를 못하고 정상이 아니다, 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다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것이 그냥 무마가 됐다는 것은 아무래도 정상적이지 않기 때문에 지금 이런 조사는 철저히 해서 이런 게 만약에 실제 이게 무마된 것이라면 앞으로는 이게 최고 권력 기관에서 일어난 일이잖아요.
예. 예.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게 이제 김태우 전 수사관은 계속적으로 주장한 내용인데 아까 그 직제를 보면 이종근 평론가님 이게 이제 위에 보면은 이인걸 특감반장이 그 위에 있어요.
네네. 네. 네.
그 다음에 박형철 비서관이고 그 위에가 조국 전 민정수석인데 이인걸 전 반장까지만 하더라도 윗선 지시가 없었다라고 현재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피라미드 옆에 또 한 사람이 있어요.
예.
백원우 민정비서관이 이 사실을 놓고 금융위원회에 통보를 해줘요. 이 사람이 문제가 있는 것 같다.
예.
그러면 인지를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확실하게. 그 인지를 윗선에서 다 하고 있었다는 게 반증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지금까지는 윗선에서 다시 어떤 지시가 안 내려왔다고 이인걸 특감반장은 이야기하고 있지만 사실상 맥락이 이어지지가 않죠.
예.
그러니까 지금 유재수 부시장 같은 경우는 이너서클이라고 지목을 받는 사람이에요.
예.
원래 정통 경제관료거든요. 정통 경제관료가 당시에 2000년도 초에 그 노무현 정부 시절에 청와대로 가면 어떻게 가야 되냐면 경제 쪽으로 가야 되잖아요.
예.
근데 부속실, 즉 수행비서가 돼요. 수행비서라는 건 그야말로 노무현 대통령의 그 최측근이 될 수밖에 없는 자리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그런 인연 때문에 혹시 무마한 거 아니냐라고 자연스럽게 또 추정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철저하게 수사를 해야만 한 상황입니다.
예. 짧게. 예.
네, 사실 그 이인걸 특감반장 같은 경우에는 위로부터 어떤 지시가 없었다고 하고 오히려 밑에 사람들은 지시가 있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이인걸 특감반장이 누구죠? 바로 정경심 교수의 변호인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검찰 단계에서 즉 그 조국 전 장관의 부인을 위해서 변호를 했다가 이 검찰에서 모든 게 다 기소를 하니까 그제서야 며칠 아마 지난주에 이 변호인에서 빠졌습니다.
예.
그랬기 때문에 제3자 입장에서는 그러면은 밑에 있던 사람들이 이해관계가 없느냐 아니면은 이인걸 전 그 감찰 반장이 이해관계가 없느냐 이런 부분까지도 아마 이 서울 동부지검에는 말의 신빙성을 판단함에 있어서 그와 같은 관계를 파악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김지예 변호사 현재까지는 이게 조 전 장관하고 지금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더 커질 수도 있고 그러기 위해서는 뭔가 구체적으로 더 나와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일단은 윗선의 지시가 있었느냐 없었느냐 관련해서는요. 그럼 결과적으로 누가 최종 감찰을 중단하기로 결정을 했느냐가 나와야 되는 것이죠.
결정한 사람이.
그러면은 그 사람이 만약에 정확히 밝혀진다고 하면 그건 조 전 장관과 관련이 없는 것이고 밝혀지지 않는다고 하면은 우리는 끊임없이 의혹을 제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이게 지금 청와대 행정 시스템 내에서 일어난 것이고 국가 권력기관이기 때문에 이 책임 소재를 우리는 분명히 알고 싶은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계기로 명명백백하게 밝혀줘야 되겠는데 그런데 너무나 명백한, 그러니까 감찰이 필요한 그런 문자 메시지들이 있는 거예요.
예. 예.
골프채 잘 쓰겠다라든지 미국행 항공권 고맙다라든지 분명히 받은 것이 분명한데 이것이 만약에 감찰이 중단됐다면 도대체 무슨 이유와 어떤 메커니즘으로 인해서 중단이 됐는지가 좀 소상하게 밝혀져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알겠습니다.